Hi hi.
Hi hi.
왜 근데 우리 집에서 나오지? 이상하다.
여기가 춘향님 집이야, 여기가?
<laughs>
바깥이 <laughs> 춘향님 집이야? <laughs> 나 바깥에서 왔는데?
왜 수상하다? 뭐 훔쳤어?
나? 농산물.
뭐? 아, 안 볼래! 아, 도둑이야!
<laughs>
내 경험치!
아, 이거 춘향님 밭이야?
지금 나 곡괭이 들고 딱 하려고 했는데 이게 무슨 행동이야?
이거 강지윤아 밭이잖아.
뭐래, 내 거구만!
춘향님 밭이야?
내 집에 있는데 뭐 내 거지 누구 밭인데.
아, 그래? 알았어, 좀 돌려줄게.
강지는 밭 없어. 강지는 광부할 거로 밭 안 만들었어.
어? 그럼 이거 다 춘향님 밭이야?
내 거라니까 몇 번을 말하냐고. <laughs>
아, 아쉽다. <laughs>
강지는 농사 밭을 만든 적이 없어.
이거 알아, 춘향님? 옆에 보면은 가운데가 밀려있어.
와, 이것도 이제 만들기 끝났다.
<laughs>
누구 건지 알고 했어?
누구 건데?
탬탬버린.
<gasps>
<laughs> 어디 갔는데? 이춘향이요. 구독.
누나,
아?
저기 왼쪽 아래 있는 거 있잖아, 미니맵에. 저기 밀밭 누구 거야? 특이야?
아, 저기 내 거랑 뚜띠 거랑 뿡이 거랑 마마 거.
저기 밀 써도 돼?
나 지금 농사 중인데?
밀 캐? 아, 젠장.
왜 밀이 얼마 필요한데?
나? 그냥 빵 만드는 건데? 추출권으로 다 썼어.
그럼 여기 와봐. 일단은 조금만 이거라도 줄게. 아, 잠깐만, 이거 5분 지나서 아이템 사라지는 거 아니야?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
그냥 다른 밀밭 털러 갈게, 누나.
아니. 잠깐만. 여기 있어봐, 여기 있어봐.
아니, 그냥 다른 밀밭을 털러 간다.
아니, 기다려. 나 구운 감자 줄게.
난 배만 채울 수 있으면 돼. 오, 뭐야, 맞네? Good.
응.
김사영.
오케이, 잘 가.
음.
이젠 진짜 농사를. <laughs> 그래서 강지야 밥 왔니?
아직 안 왔어요.
<laughs>
1시간 넘게 1시간 10분째 기다리는 중.
그 정도면 밖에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왔다고 얘기 안 났어요.
분명, 아니, 강지가, 아, 만능님 뭐야! 하면서, 아니, 삐삐! <laughs> 하고 1초 만에 <laughs> 갑자기.
아니, 대만족 뭐야? 미쳤네. 아, 근데 밥은 씨 언제 와?
<laughs> 강지 감정이 1초 만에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 뭐지?
아, 그러니까 감정 변화가 막 생기더라고요. 배가 고프니까.
<laughs>
원래 사람 배고프면 좀 약간 감정 변화 심한 거 아시죠?
그렇지.
그래서 지금 좀 예민한데. 아, 라볶이 시켰는데 라볶이가 아니라 우동볶이 받겠어요, 지금.
<laughs> 와, 두 배로 먹을 수 있잖아.
아, 저 약간 그런,
근데 빨리 와서 먹어야 우리 발로란트 할 텐데.
그러니까 저 그런 면 좋아하거든요. 좀 덜 익힌 면.
꼬들꼬들한 거.
네, 꼬들면.
근데 완전 다 익었을 것 같은데?
네? 아니, 다 익은 게 아니라 우동.
<laughs> 그다음 요원 뭐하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오늘 5명 처음으로 만났는데 제가 어떻게 합니까? <laughs> 그래서 디코방 만들려 했는데 농사하고 디코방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농사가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있어. 왜지? 아, 농사하다 딴짓하고 농사하다 딴짓해서 그런가? 근데 내가 딴짓하고 싶어서 딴짓한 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을 뿐인데. 근데 평소에는 사람들이 나한테 그렇게 말을 많이 안 건다?
뭐해?
나 농사 중이야. 소연 많이 필요한 거야?
나 건축할 때 건축하려고 좀 많이 쓸라 하는데,
그러면 뭐 좀 미안해, 소연아.
그러면은 저기 혹시 아쉬운 대로 한 조금만 깎아가도 되겠니?
근데 너 내가 양 키우는지 또 어떻게 알았어?
내 돈 줄게, 돈 줄게. 채팅창으로 뻐꾸기 들었어. 이춘향 집에서 서리하자고. <laughs> 근데 서리하려고 했는데 네가 안 자고 있어서.
아, 내 유일하게 돈 버는 수단이란 말이야.
나 그러면 나 돈 주고 살게.
잠깐만, 일단 와봐.
양털.
아, 근데 소연 한 3분 뒤에 와봐.
알았어.
나 이거 농사 마무리만 하고 집에 갈게.
3분 동안 네 옆에서 얘기하면 안 돼?
아, 그래 그래. 그럼 인터뷰하자. 공룡 찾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나요?
아, 실로 가슴이 뜨거워지고요.
네.
웅장해지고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정수리가 뜨끈뜨끈했습니다.
네. <laughs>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이제 화석을 모았을 때, 아, 화석 왜 모으냐 라는 그런 반응들도 있었잖아요. 그거를 이제 반전시킬 이 공룡이 태어남을 만드셨잖아요. 어땠어요? 얘들아 봤냐? 내가 이런 사람이다 이런 느낌이었나요?
처음에는 그런 느낌으로 했었지만 점점 하면서 모두가 공룡을 보면 좋아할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모두가 좋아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 게 없지 않아 있기는 했습니다.
처음에 계속 아니야 이거 처음 거는 너가 잡아야 돼 라면서 모두가 이제 소연님 잡으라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소연님이 계속 아니야 너희들이 잡아, 난 너희들이 잡는 것만 봐도 행복해 라는 식으로 말했잖아요. 진심이었나요?
아, 그거는 진심이었습니다. 왜냐하면은요. 이렇게 없지 않아 나 줄려나? 라는 마음도 있었는데 공룡한테 한 대 쳐맞고 나니까 아, 이거는 재앙이다.
<laughs>
그냥 아무나 좀 빨리 잡아라. <laughs> 무섭다. 이거는 누구한테 양보해주고 자시고 그럴 문제가 아니었구나.
아, 씨앗 몇 개는 버립시다. 소연님 급하신데.
아니, 안 급합니다. 저 시간 많아요. 사실 노는 겁니다. 이제 화석 생활을 끝내고 은퇴하고 유유자적하게 놀러 다니는 중입니다.
하지만 또 소연님이 건축을 한다는데, 근데 뭔 건축을 하길래 양털이 필요합니까?
아, 나 그 슈퍼마리오 하려 그랬는데 그게 벽을 만들 때 양털이 좀 필요하더라고. 하늘색 양털이.
근데 소연님 저 슈퍼마리오의 양털이 아니긴 한데 저 하늘 색깔인데 괜찮아요?
뭐, 왜? 나 하늘색 필요한데? 그래, 딱 이거였어. 이 색깔이 필요했어.
아, 이거 다 돈인데 그러면 딱 한 번만 털게 해드릴게요.
아니야, 나 돈 줄게. 얼마 필요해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싫어. 돈 받아.
지금 빨리 한 번만 눈 감을 테니까 빨리 캐고 가세요.
아, 이 바보!
<laughs>
박하나!
소연님 근데 이거 늘리는 거 별로 안 어려우니까 소연님 집에 양 좀 키우세요. <laughs>
<laughs> 성공회가 너무 싫어가지고요. <laughs> 이기주의적이라 <laughs> 키우기는 싫고 <laughs> 몰래 털고 있습니다.
아, 소연님 저 횃불을 뭐 이렇게 많이 설치했어요. <laughs>
양도 이제 어렵잖아.
알겠어요. 일단 이제 가세요.
춘향아, 아니면은 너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언제든지 얘기해.
예.
내가 다 갖다 줄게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지금은 필요한 거 없어? 광물이랑 이런 거 언제든지 말해.
나와주세요 이제.
아, 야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소연님 제가 잠깐 갔다 왔는데 양털 사라지면 소연님 바로 의심하고 신고할게요.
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고마워. 너가 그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.
네.
나 그 아이템, 잡상인 아이템 다 많아.
오케이 오케이.
어? 고마워.
감사합니다.
또, 안 심심해? 오디오 채워줄까?
<laughs> 아이, 건축한다며.
알았어.
<laughs>
<laughs> 내가 심심해서 그래, 춘향아.
아니, 건축해 건축.
<laughs> 아.
그러면 1,000원만 주세요.
아이, 제가 개당 1,000원 쳐드리겠습니다.
뭐 사길래 1,000원만 받냐?
고마워요.
질긴 가죽 어차피 많이 구할 수 있어서. 아잉, 고맙습니다잉.
몇 개 샀어?
뚜띠야! 뚜띠야!
5개.
왜 날 보고 뚜띠하라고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, 너한테 약간 얼마 정도의 싱크로율인지 대답을 원한 거였어.
<laughs> 아, 오케이. 다시 해봐.
뚜띠야!
뚜띠야! <laughs>
어? 오, 느낌 있다. 약간 그러니까
왜 내가 느낌 있다라는 소리를 들어야 돼? 내가 부르는
약간 좀 표독한 느낌이고 이춘향은 표독과 귀염이 조금씩 섞여져 있네.
느낌 있는데? 어.
약간 너무 표독하진 않아.
조금 비슷해.
나 잘 따라했는데.
싱크로율 좀 높아. 나쁘지 않네. 제가 인정합니다.
춘향이 뭐 하러 왔어요?
그냥 플레임 있길래 와봤는데? 플레임 자기한테 말
<laughs>
<laughs> 어,
안 걸어주면 슬퍼하잖아.
원조가 아류한테 인정받는 세계선.
아니, 슬퍼하는 건 아닌데 이제 너무 일반하는 것 같아서 좀 마음 아팠어 너가.
이거 귀하네요.
너 S지? 너 내가 아무리 봐도 S야 내가 볼 땐 너.
그래서 맞는 것 같은데?
아 진짜 S임. 진짜 현실적임. 나 같은 놈이 N이지. 용서할 수 없어. 패션 N, 패션 인프피 용서할 수 없어.
나 N이야.
그래? 알겠어?
<laughs> 뭐야, 바로 그렇게 인정해준다고?
<laughs>
한번 독수리랑 독수리랑 교배 한번 해보고 싶어서.
아니 이게 내가 독수리가 한 마리가 더 있는데 그게 지금 삼식이, 어?
응.
삼식이다.
예, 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.
왜?
진짜 언니 얘 얼굴 진짜 띨빵해 보이지 않음?
아니 오자마자 얼굴 비하를, 외모 비하를 한다고?
<laughs>
아니 갑자기 <laughs> 삼식이 보더니 그런 이야기를 한다고?
솔직히 너가 봐도 띨빵해 보이잖아. 인정해 안 해? <laughs>
아니 근데 오자마자 뭐,
총명해 보이진 않잖아. 인정해 안 해?
아니 원래 이렇게 만든 캐릭이니까.
그지? 그리고 모자도 잼민이 모자에다가 이렇게 띨빵해 보이지.
아니 이거 누나한테 산 건데 누나가 처음에 샀을 때는 뭐 개 잘 어울린다고 막 이쁘다고 그랬으면서 무슨.
그래야 팔리니까!
근데 어울려.
<laughs> 그래야 팔리니까!
어울려, 어울려.
5만 원에 팔아야 되니까. <laughs> 칭찬을 해줘야지. 근데 어울리는 건데?
맞아, 어울려.
왜냐면 띨빵하게 생긴 얼굴에 띨빵한 모자가 맞지. 잘 어울려.
오, 삼식이 일 열심히 했는데.
방금 구해왔음.
오. 오.
경험치 사는 사람?
안사용.
철 있는 사람 철?
엄서용.
점내 상가야?
나 물병 좀. 나 물병 좀 주라 물병.
점내랑 같이 연애? 점내는 왜 열려?
나 물병 많아.
비번 공유했어?
물병 좀. 응?
비번? 그거 내가 <laughs> 몇 개
아니 전화 방풀했어.
와, 이걸 비번을 공유하네.
필요해?
나도 맞춘다 이거.
몇 개 필요하냐고! <laughs> 물병 몇 개 필요하냐고.
그냥 남는 거 있으면 다 줄래?
몇 개? 나 45개 있어. 아, 밥 시켜야 되는데 진짜. 큰일이네. 뭐 먹지? 아, 잠깐만. 아, 너무 고민되네.
이제 내 집 가야겠다. 두 분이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.
아, 진짜 쭈아쭈 또 저런다.
<laughs>
<laughs> 또 신났지?
아, 뭐야, 언제 왔어? <laughs> 깜짝 놀랐네.
여기 있어야겠다. 나 여기서 밥 시킬게.
<laughs> 왜 여기서 밥 시키냐.
<laughs> 언니가 내 눈앞에 있어야겠어.
아, 깜짝 놀랐네.
<laughs> 뭐 먹지, 뭐 먹지, 뭐 먹지, 뭐 먹지, 뭐 먹지, 뭐 먹지.
아까 만둣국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만두국 먹을까 그냥?
아, 현득국은 좀.
그래, 든든하게 먹자.
와, 뚜띠다!
현득국은 좀.
그럼 뭐 추천해봐봐.
칼국수, 칼국수.
너 요리사야?
광고 그만뒀습니다.
짜파게티 요리사. 그만둔 게 아니고 100렙 찍어서 <laughs> 끝난 거잖아.
곧 요리 마스터도 됩니다. 겁나 빨리 오르죠?
뭐 먹지? 뭘 먹어야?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거 몇 개 있긴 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고급고기 저 고급
한 세트 줄게, 한 세트.
고급 말고 그냥 어제 산 거.
요리 재료 아닌가?
저 요리 레시피가 다 열려있나? 고기?
그만해.
아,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
그거 심지어 방송에서 맞추면 그거 뻐꾸기 간다고.
아, 리얼?
난 마우스 안 보여.
안 보여?
응.
그리고 불꽃석도 돈 줄게.
Good.
안 했어, 안 했어.
맞추지 말라고. <laughs> 맞추지 말라.
<laughs> 어떻게 알았냐고!
제가 쏜다. 쏜다.
<laughs> 아니, 어떻게 아는 거지?
쏜다. 내 집에서.
곡괭이 점이야.
예?
곡괭이 점이.
얼마 주실 건데요?
얼마 돼요?
50. 50에 낚싯대 주세요.
저도 낚싯대가 없는데 뭔 낚싯대를 어떻게 줘요?
것 같아. 아무도 안 사.
나도 수선 때문에 곡괭이 필요해. 근데 그거 빌려주는 거라서 50은 받아야 됨. 오늘 안으로 50만 원.
<laughs>
사장님 곡괭이 빌려드릴 테니까.
캐온 거 좀 떼줄게.
뭘 캐오시는데요?
이것저것. <laughs> 삼식아 왜?
그냥 보는 건데 왜?
<laughs> 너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웃기냐? <laughs>
아 진짜 못생겼다.
뭐야? 니는? 너도 약간 이미지 좀 이상해졌다. 너 마크 캐릭터 보니까 좀 이상하다. 그 전까지 막 로아랑 다른 게임 할 때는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인데 마크 캐릭터 보니까 바로 또 박사 생각나네.
지는?
<laughs> 우리 둘 다 박사였잖아. <laughs> 우리 같은 삶을 살았잖아, 드디어.
우리 박사혈통이잖아, 박사혈통.
그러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근본 있지 우리는.
근본이 있어. 응.
너 뭐 필요한데?
털이랑 예.
오케이 오케이.
뭐야, 또띠 마스터 칭호 뭐야?
나 이거 광부 100.
100렙 찍어서.
아, 그래서 눈꽃이 파란색 저거 어부라서 마스터 주는 거야?
어.
야, 얼마?
뭐가?
불꽃석.
12만 원.
에? 아니 뭔 소리야. 요즘에 이거 10만 원도 안 한대. 이거 9만 원에 팔았어 나 방금.
뭐래, 그거 15만원짜리잖아.
그거 15만 원 안, 요즘에 15만 원 안 한대.
형, 나 방금 다 팔았는데? 12만 원에?
아 잠깐만, 희나님 12만 원에 팜. 답장 뭐라고 하나 보자.
바로 산날 또 난 15만원으로 알아서?
사시나요? 아니 뭐야 광고들 잠깐만 이거 뭐지 지금 다 이거 어? 아니 실프도 저렇게 잠깐만 일단 알았어.
그거! 너 사기당했어!
그래, 형 비싸다니까요? 형 아직 15라니까요?
너 누구한테 팔았냐?
아니야. <laughs> 아니, 내 거짓말이 아니고 어제 효연이님이 진짜 그랬다니까. 10만 원에도 안 팔린다고.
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나 9만 원 팔았잖아 지금.
아, 여기 이 사람이 범인이었어?
아니 진짜라니까. 이거 나 진짜 사기 아니라니까.
아니 뭐 10에 15 안 팔리고 뭐 10에도 안 팔린다 그래서 9만 원 줬구만.
나 어제 그래가지고 콩콩님한테 그 네더 상의 14만 원에 팔았어. 불꽃석 가격 10만 원으로 해서 기준.
에?
진짜요. 나 어제 네더 상의 14만 원에 팔았다고.
<laughs> 아니 잠깐만, 이거를 나락을 보내려고 지금.
<laughs>
아니 나 몰라, 나 못 들은 걸로 하고 갈게.
그러면 나도 20에 팔았겠지.
아우,
아니요, 그거 안 돼도 됩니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좋아요. 네.
휴, 뭐죠?
아니 밥 시키려고요. 아이 사람이 자꾸 와가지고 밥을
<laughs>
이 정도야.
못 시키네.
다 가져가셨나요?
다 가져가도 돼요?
청금석도 필요하세요?
어?
네!
여기 위에서 여기 보세요. 이거 이 상자.
공짜예요?
네!
자, 총 장전했어요.
<laughs> 왜 희나는 주고 난 안 주냐고.
내 맘이야.
님, 불꽃 싸게 파시나요?
가져. 불꽃석 얼마예요?
한 8만 원 되나요?
그러면
희나 많이 빼가네.
네. 아니.
<laughs>
<laughs> 아니, 마음껏 가지라길래.
마음껏 가지래서 마음껏 가지셨대.
와, 진짜 마음껏 다 가져갔네.
어디?
어?
레전드.
아닌데, 나 두 개밖에 안 가져갔는데?
아, 청금석 왜 계속 사라지는데 하나씩. 누구야? 야!
누구야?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나은님 몇 세트 들고 갔어요?
저 두 세트.
여기 봐, 나은님이네.
어?
아, 뭘 나눠 먹는 거 아니었어요, 청금석?
나도 써야 된다. 그만 가져가라.
아,
그럼 두 세트는 가져가세요.
이제 그만둬라. 한 줄은 냅둬라.
모자랐는데 다행이다.
<laughs>
저 네 세트 가져갔는데 괜찮아요.
그러면 나머지 이춘향이 가져간 거야? 잠깐만.
하하, 맛있다. <laughs>
하하 맛있다?
아, 내가 또 캐올게. 나 진짜 출발한다. 아이, 붙잡지 마, 붙잡지 마.
네.
아이, 간다니까. 아이, 붙잡지 말라니까.
아무도 안.
아, 나 일하러 간다니까.
자, 춘향님 그냥 하늘로 보내드릴게요. 일로 오세요.
아, 개기, 개기.
일로 오세요.
<laughs> 와, 광캐는 맛이 있겠는걸? 와! 에? 구워서 나와? 와! 아니, 이게 너무 장난이 아니네? 이래서 뚜띠가 땅에서 안 내려오는 거구나. 와, 와, 경험치도 한 번에 와, 와, 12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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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은 철광맥. 와, 철광맥도 그냥 다 파면서 철 있나? 쓱 보고. 철 있나? 쓱 빠져. 와, 맛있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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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! 뚜띠야, 걱정하지 마. 내가 철 많이 구해갈게.
그리고 Y가 35. 헉! 설마 설마 설마. 와, 뭐야? 아니, 곡괭이를 잘 만나니까 땅도 잘 만나네. 와, 뭐야? 이게 무슨 일이야, 이렇게 좋은 날에. 아니, 언제 끝나, 언제 끝나? 나 이제 옆으로 나갈게. 아하, 이거 끝나. 나라 나라 <laughs> 내 나라. 내 이제 딴 데 갈란다. 에헤이 참. 간다니까 간다. 에헤이 참, 야 다이아도 숨겨놨네. 에헤이 참. 내 저 다이아 못 먹었는데 나 이제 저 다이아 먹으러 가야 되는데. 에헤이, 끝날 생각이 없어요. 끝날 생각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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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맛있다. 와, 행복해. 이거 뭐야? 와, 재밌다. 마인크래프트 재밌다.